여러분, 거짓 정보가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정말 보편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요, 정말 사소해 보이는 확인되지도 않은 소문 하나였습니다. 근데요, 바로 그 소문이 어떻게 한 남자의 목숨까지 앗아갔는지 지금부터 그 비극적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때는 2015년 9월 28일 밤이었어요. 한 사원에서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말 순식간이었죠. 불과 몇 분 만에 100명이 넘는 폭도가 58세 남성 무함마드 이클라크의 집으로 몰려들었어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가 신성하게 여기는 소를 잡아먹었다는 거였죠. 폭도들은 그를 무자비하게 폭행했고 결국 그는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경찰이 조사를 해보니까요, 그의 집에서 발견된 고기는 소고기가 아니었어요. 그냥 양고기였습니다. 결국 이 남자는 단 하나의 거짓 소문 때문에 너무나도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죠.
자, 이 비극적인 사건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설교가 다루는 더 큰 주제로 우리를 자연스럽게 이끌어줍니다. 바로 거짓이 가진 그 무서운 파괴력에 대한 이야기죠. 도대체 거짓말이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 걸까요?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좋은 소문은 걸어가고 나쁜 소문은 날아간다. 딱 이 속담처럼 부정적인 정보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속도로 퍼져나가죠. 특히 요즘 같은 소셜미디어 시대에는요. 와, 그 속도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설교에서는 탈무드의 가르침을 인용해서 험담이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설명하는데요. 이게 정말 의미심장합니다. 험담은 살인보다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살인은 한 사람을 죽이지만 험담은 무려 세 사람을 죽인다는 거죠. 바로 그 말을 하는 사람, 그 말을 듣는 사람, 그리고 험담의 대상이 된 사람까지요. 모두가 피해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의 핵심이 뭘까요? 설교에서는 아주 중요한 지점을 짚어줍니다. 거짓말의 문제가 단순히 우리가 말을 실수하는, 혀를 잘못 놀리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훨씬 더 깊숙한 곳, 바로 우리 자신의 정체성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이 주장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에 등장하는 한 인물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바로 야곱인데요. 이 사람은요, 정말이지 속고 속이는 삶의 아이콘 같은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삶은 시작부터가 속임수였어요. 팥죽 한 그릇에 형의 장자권을 낼름 사버리고 심지어 눈이 먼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아야 할 축복까지 자기가 가로채버리죠.
그런데요, 인생이 참 재밌죠?
그의 삶은 곧 자기가 했던 행동을 그대로 돌려받는 거울이 됩니다. 삼촌한테 속아서 14년이나 더 일해야 했고요. 월급도 계속 떼이고 나중에는 심지어 자기 아들들한테까지 속아요. 말 그대로 거짓이 거짓을 낳는 그런 악순환에 갇혀버린 거죠. 이렇게 거짓으로 얼룩졌던 야곱의 인생에 정말 결정적인 터닝포인트가 찾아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정체불명의 존재와 밤이 새도록 벌인 한판 씨름이었어요. 밤새 씨름을 하고 완전히 지쳐버린 야곱에게 상대방이 딱 한 가지를 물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건 그냥 이름을 묻는 게 아니었죠. 너는 누구냐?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바로 그걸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발꿈치를 잡은 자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남을 밀어내고 어떻게든 속여서라도 이기려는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자기 힘과 꾀로 세상과 싸워서 원하는 걸 얻어내려는 그의 삶 그 자체를 보여주는 이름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씨름이 끝나고 나서 그는 완전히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 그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정체성이 완전히 뒤바뀌는 어마어마한 변화를 의미했습니다. 자, 여기서 설교는 아주 흥미로운 해석을 제시합니다. 아니, 어떻게 인간이 신과 겨루어 이길 수 있을까요? 야곱이 더 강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부모가 어린 자녀랑 놀아주면서 일부러 져주는 것처럼 그를 너무 사랑해서 은혜로 이긴 자로 만들어주셨다는 거죠. 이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익숙한 10계명 중 9번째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에 진짜 의미를 생각하게 합니다. 이게 단순히 거짓말하지 마라는 금지 명령이 아니고요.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 우리 자신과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보호장치라는 더 깊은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적인 변화가 딱 보이는 거죠. 예전에는 세상의 방식대로 남을 속이고 통제하려고 애쓰면서 세상과 씨름했다면 이제는 그 씨름의 대상을 바꾸라는 겁니다. 진실을 위해, 더 높은 목적을 위해 하나님과 씨름하라는 부름인 거죠.
더 나아가서 설교는 예수님의 재판 장면을 언급하는데요. 온갖 거짓 증언이 난무하는 상황에서도 그분이 침묵을 지키셨잖아요. 그 침묵이 바로 세상의 모든 거짓과 비난을 스펀지처럼 전부 빨아들이고 감당하려는 행위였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거짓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우리는 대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설교는 몇 가지 아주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그냥 거짓말을 안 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사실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라는 것. 둘째, 때로는 사려 깊은 침묵으로 다른 사람의 평판을 지켜주라는 것. 그리고 셋째, 내 힘만으로는 이 혀라는 불을 다스릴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진실을 말할 힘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의 바탕에 사랑이 있어야 하는 거죠. 성경에 나오는 말처럼 사랑이 수많은 허물을 덮어주니까요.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가 거짓과 싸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이러니하게도 세상과 씨름하는 걸 멈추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어쩌면 바로 거기서부터 진실을 향한 진짜 여정이 시작되는 건 아닐까요?